아, 준비하기가 너무 귀찮다. 일단은 아, 언니 먹을 거야? 준비갈 완료. 이제 어떡하지? 이제 전자레인지로 할까? 아니면 불로 할까? 그래, 누나가 뭐 하는지 궁금해? 넣고 넣고 설탕. 오, 쉣. 너무 적은 것 같은데, 양이? 아니. 과연 성공할 것인가?
언니가 그냥 한 입 먹어볼게요. 어머. 아, 살아있네. 다시 기절.
이렇게.
우리가 먹히는 게 너무 싫어요.
어떡해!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? 냄새 맡아볼까? 이게 맛있다고? 전 떡이 얇은 걸 좋아하거든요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
이렇게 하고 하나, 둘 하고 어떻게? 이렇게?
넌 나밖에 없어.
어, 갑자기?
엄마는 너 같은 게 싫대. 근데 난 너 같은 게 좋아.
에? 아니, 아니 내가 만났잖아 엊그저께. 근데 갑자기 내가 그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거든? 근데 갑자기 막 <laughs> 걔가 왜, 왜, 왜 안 찍냐? 자기가 나와야 된대, 빨리. <laughs> 자기가 안 나온 건 재미가 없대. <laughs> 그래서 자기 만, 오랜만에 만났는데 왜 안 찍냐고 존나 막 투덜대는 거야. 근데 그래도 안 찍었어. 자. 오! 아, 진짜 잘 만들었는데? 먹어볼게요. 아유. 아, 완성샷 찍고 있는데, 아, 진짜 방해하네.